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제작하는 환경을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지금 요렇게 보이는 이곳, 그 다음에 요렇게 보이는 이곳, 여기가 궁금하실 분들도 있다고 생각이 돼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자, 이 카메라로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 앞에가. 자, 이렇게 여기 노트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그 다음 위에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조명이 있습니다. 조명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있고요. 위쪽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위에 top view 카메라, 그 다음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일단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고요. 일단 오토폴 두 개를 이렇게 거치를 하고, 가운데 crossbar, 저 배경용인데 배경용 crossbar를 슈퍼 클램프를 통해서 이제 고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조명은 NANLITE FS300B, 양쪽 다 똑같은 거고요. 앞에는 잼볼을 달아놨어요. 80cm짜리 잼볼. 이쪽에도 똑같이 NANLITE FS300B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 다 슈퍼 클램프로 다 고정이 돼 있어서 이거는 이제 고정식이에요. 다 고정식이고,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고정식으로 되어 있고, crossbar도 이렇게 슈퍼 클램프를 이용을 해서 이 crossbar를 이렇게 거치를 해놨습니다. 거치를 해서 이렇게 바를 하나 만들어 주고, 이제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모니터를, 요거는 32인치 TV예요. 컴퓨터용 모니터는 TV인데 저를 모니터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 있고, 옆에는 슈퍼 클램프에 어댑터를 여러 개 연결을 해서 삼각대 헤드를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 지금 현재 메인 카메라는 Z30을 사용을 하고 있고, top view 카메라는 Z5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Top view는 이렇게 crossbar와 저 붐바라고 하죠. 붐바랑 C-stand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카메라의 전원들은 다 이 충전기에서 나가요. 그래서 이제 USB-C를 통해서 카메라에 전원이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Z30도 USB-C를 통해서 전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들어있지만 어쨌든 충전과 전원 공급이 다 되기 때문에 중간에 끊어질 이유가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HDMI 케이블이 둘 다 연결이 돼 있어요. Z5에도 연결돼 있고 Z30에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 이쪽으로 다 와서 여기 에버미디어에서 나오는 HDMI 캡처 보드라고 하죠. 여기로 다 연결이 됩니다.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그래서 요것들은 다 독으로 연결이 되고요. 독에서 노트북으로 USB 선을 통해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 USB 선 하나만 꽂으면 모든 게 다 연결이 돼요. 마이크하고 카메라 두 개, 그다음에 전원까지 다 공급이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이크는 코미카라는 회사의 제품이고요. 이거 굉장히 저렴한 샷건 마이크인데 이렇게 SmallRig arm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USB를 통해서 이제 컴퓨터로 연결이 되고 파워도 USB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샷건 마이크라서 주변 소리보다는 앞쪽의 소리를 좀 더 많이 이제 집음을 하는 그런 마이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으면 제 입 쪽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 소리가 들어가는 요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앉아서 보면 요런 모습이에요. 제가 찍을 때. 그래서 지금 요 프로그램은 다들 아실 프로그램이에요. OBS 프로그램이고요. OBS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음향, 오디오, 그다음에 영상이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OBS 다들 아시다시피 컴퓨터도 캡처가 되죠. 그래서 컴퓨터는 별도로 이제 HDMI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프로그램 상에서 이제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고 싶으면 바로 띄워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하나로 모든 걸 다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컴퓨터는 이제 제가 갖고 다니는 맥북 프로 16인치 M1 맥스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항상 갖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 이제 거치를 하고 USB를 꽂으면 나머지가 다 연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테레비 켜고 컴퓨터 연결하고 카메라 키면 이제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녹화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단축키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command 1, command 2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화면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찍으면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일단은 제가 뭐 제품 리뷰 같은 거 할 때 카메라 두 대를 사용을 하잖아요. 저를 찍는 카메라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품을 보여주는 카메라, 이렇게 지금은 키보드지만 top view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제품을 보여드리는데, 자, 이것들을 카메라로 따로따로 찍으면 나중에 싱크를 맞춰야 됩니다. 뭐 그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일단 좀 더 신속하고 좀 빠르고 좀 덜 귀찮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 구축을 했어요. 단점은 4K로 작업하는 게 좀 어려워요. 4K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저 캡처 카드로 4K가 가능은 한데 뭔가 이 프레임이 좀 밀리는 느낌이 나서 지금 좀 4K로 작업을 하려면 카메라를 직접 메모리에 넣고 이제 촬영을 해서 싱크를 맞춰서 합니다. 근데 4K는 제가 작업을 잘 안 하기 때문에 현재는 다 FHD로, FHD로 작업을 하고 있어서 이 상태로 해도 문제는 없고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제가 사무실에 나와서 갑자기 뭔가 찍고 싶어졌어요. 아, 이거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을 때 전원만 올리면 준비가 끝납니다. 노트북 연결하고 요 멀티탭 전원 하나만 올리면 이 모든 전원이 다 들어와요. 조명까지. 멀티탭 전원만 끄면 이게 다 꺼집니다. 한 번에. 이렇게 좀 귀찮지 않게. 귀찮으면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유튜브를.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이 뒤쪽에 뭐 장비 rack이 막 나와 있는 그런 영상도 있습니다. 이제 그때는 사무실 한 가운데에서 촬영을 했을 텐데, 그러면 거기에 테이블 깔고 조명 세우고 뭐 카메라 거치하고 그다음에 top 카메라 또 거치하고 마이크 설치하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불편해요. 귀찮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고 싶어요. 뭔가 생각이 났어. 야, 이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찍으려고 하다가 귀찮아. 그럼 또 안 찍어요. 그럼 모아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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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찍으려고 하다가 나중에 또 생각해보면 아, 이건 안 찍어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재가 또 없어지고 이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귀찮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바로 벽이에요. 여기가 바로 벽이고 굉장히 좁은 공간이긴 한데 사무실 한쪽에 몰아서 다른 공간은 또 사무 공간과 뭔가 작업을 하는 공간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비워놓고 한쪽에다 몰아서 이렇게 작게 세팅을 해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무실 안에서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뭔가 이 방음이라든가 흡음이라든가 이런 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약간의 울림도 있고요. 그래서 마이크를 여러 개 써봤어요. 처음에 이제 이렇게 지금은 제가 오즈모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걸 차고 있는데 지금은 이 마이크입니다. 위에 있는 마이크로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데 라발리에 마이크라고 하죠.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거. 이걸 또 써봤는데 이것도 쓰려고 하다 보면은 배터리가 또 없어요. 뭐 끄고 가는 걸 깜빡한다거나 이래서 또 차는 것도 귀찮고, 저는 굉장히 프로 귀차니즘러예요. 그래서 귀찮으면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귀찮은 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 세팅을 했고, 그래서 마이크를 이제 콘덴서 마이크라고 하죠. 이제 그걸 써봤는데 옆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친구들이 뭔 다른 걸 뭔가 한다 그러면 그 소리가 또 나요. 그게 또 들어오고, 그다음에 외부에 있는 소리도 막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요 콘덴서 마이크로 장착을 좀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조명도 좀 이제 조명량을 좀 풍부하게 해서 예전 영상 보시면 좀 어두웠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조명을 바꾸면서 조금 밝아졌을 거고, 그래서 카메라 두 대는 이렇게 붙박이로, 웬만하면 이 카메라들은 갖고 나가지 않아요. 제가 여행 나갈 때는 저 카메라를 가지고 나갈 텐데 뭐 그때는 제가 없으니까 어차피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이 카메라는 거의 웬만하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요것도 top view잖아요. 뭔가 맞춰 놓으면은 이걸 틀어지면 또 맞추는 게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저것도 웬만하면 꺼내지 않습니다. 요거는 붙박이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편하게 바로 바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놔서 뭔가 생각이 나면 바로 찍을 수 있게끔 해놨는데, 요즘 제가 소재가 고갈돼서 <laughs> 영상을 뭘 찍어야 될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뭘 물어봐 주시면 그거를 바로바로 만들 텐데, 많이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그거를 여러분들이 댓글을 안 달았으니까 제가 영상을 못 만듭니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그 댓글에 내용을 보고 아, 요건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들도 유익한 거 있으니까 좀 봐주시고요. 재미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